했는데 제가 이제 어, 이 주 전에 태연재활원을 직접 방문을 했습니다. 뭐 혼자 가지는 않았고 거기에 보호자분들하고 울산의 대책위원분들하고 또 이렇게 지역의 구의원까지 도, 어, 동행해서 방문을 했었고요. 어, 지금 한 달에 팔백구십 건이라는 이야기는 카메라가 저장하고 있는 기간이 한 달이에요. 그래서 만약 일 년치가 있었다면은 뭐 팔만 건 아니면 십만 건이었겠죠. 일상적으로 폭행이 이루어졌다는 것이고, 지금 이거는 어, 근본적으로 대책을 수립하지 않으면은 이런 일이 계속 발생할 수밖에 없는, 없다는 것이죠. 제가 그 시설도 어, 보통 한 방에 여섯 명 정도 자고 방이 세 개 정도 있으면 열여덟 명, 열다섯 명에서 열여덟 명이 한 공간에서 생활하는데 방에는 씨씨티비가 없고 거실에만 있는 씨씨티비에 익숙하기 때문에 방에서 벌어지는 곳은 만약 씨씨티비가 있었다면 훨씬 더 많은 건수의 폭행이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또 시설 또한 요즘 웬만하면 이렇게 침대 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 그냥 방바닥에 여섯 분이 주름이 누워서 이제 이렇게 잠을 잘 수밖에 없는데 화장실을 가려면은 뭐 밟고 간다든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야말로 열악한 조건이고, 화장실 또한 시설 공간이 좀 제대로 없어서 어, 변기에 앉아가지고 목욕을 하게 되고 이런 정도의 실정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부끄러웠고 죄송스러웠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 지역에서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에 대해서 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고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좀 책임질 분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데 아직도 거기 원장이라든지 상임이사라든지 이런 분들이 그냥 죄송하다만 이야기하고 아직까지 책임지지 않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울산 북구청, 울산광역시, 보건복지부 여기서 좀 근본적으로 탈시설화할 수 있는 출발점으로 만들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한 과정에 국회에서 할 수 있는 역할, 또 지역에서 할 수 있는 역할 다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다시는 태연재활원과 같은 이런 그 중증장애인 폭행 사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어떤 최선을 다하고 우리 장애인들이 마음껏 이동하고 또 이렇게 존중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과 계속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